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다밈에 진치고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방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으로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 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에 섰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 믿음이 있는 자에게서 나타나는 현상과 믿음이 없는 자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은 서로 공유될 수 없는 아, 그러한 내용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외형적인 것으로 믿음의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믿음을 오해하는 잘못된 것입니다. 즉, 믿음이 없이도 얼마든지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외형적인 행동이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도 교회는 다닐 수 있고 믿음이 없이도 기도하고 봉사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믿음에서만 보여질 수 있는 고유 특징을 외형적인 것에서 찾는다면 결국 믿음이 아닌 것도 믿음으로 오해되어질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아, 예배를 참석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것을 무시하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그것도 믿음이 있는 자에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나 얼마든지 그렇게 외형적인 모습만으로도, 그 외형적인 모습만으로도 믿음의, 믿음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때문에 믿음에서만 보여질 수 있는 고유 특징을 외형적인 것에서 찾는다면 결국 믿음이 아닌 것도 믿음으로 오해되어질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서 보여지는 특징이 어떤 것이며 과연 믿음으로 세워지는 참된 교회란 어떤 것인가를 본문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의 믿음 없는 모습을 여시, 여실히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역시 골리앗이라는 현실 앞에 두고 이스라엘처럼 두려워서 떨고 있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골리앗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십육 장에서 사울은 하나님이 신이 떠나고 악신이 임한 사람으로, 또한 다윗은 하나님이 신이 임한 사람으로 우리는 십육 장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사울에게서 보여지는 것은 하나님이 신이 떠나고 악신이 인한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이고, 다윗에게 보여지는 것은 반대로 하나님이 신이 임한 자에게 보여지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사울을 보면 되는 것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는 사-, 다윗을 보면 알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본문은 골리앗을 등장시켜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골리앗을 대하는 모습 자체가 믿음이 있는 자와 없는 자를 확연히 구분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 절과 칠 절 말씀에 골리앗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골리앗의 키는요, 요즘 센티미터로 한 이백팔십, 이 미터 팔십이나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의 무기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의 갑옷이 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토록 자세하게 소개하는 것은 골리앗을 엄청난 힘의 존재로 부각시키면서 힘 앞에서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를 드러내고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항상 이 상식을 뒤집힙니다.
상대의 군사력이 어떠하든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그 결과는 항상 하나님께 달려 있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은 믿음이 그들의 모든 것을 결정하였던 것이지 상대방, 이방인과 같은 물리적인 힘이나 조건들이 승리의 요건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신이 임, 하나님의 신이 임한 자에게만 보여지는 특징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 하나님의 신이 떠난 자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현실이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신이 임한 자는 오직 하나님이 현실인 것입니다. 이 본문은 이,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떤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위급한 일, 곤고한 일, 정말 낭떠러지와 같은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신하, 신이 떠난 자는 두려워 떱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신이, 성령이 함께하는 자들은 이 상황이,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현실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난 사울은 두려워했고 하나님이 신이 임한 다윗은 순수한 믿음으로 대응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다윗은 하나님이 현실이 되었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만나는 순간순간 만나는 사람 사람마다 하나님이 현실이 되는 그러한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 사울과 아, 이스라엘이 이 골리앗이라는 현실 앞에서 두려워 떨었다고 했는데 그 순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현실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과 조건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현실이 되는, 그래서 끝까지 담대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